And they were in a hurry.
얘네 죽여도 되나? 엄마 큰일났다. 이거 10개밖에 안 되네? 어머나. 어머나. 일반 활이랑 다른 활이었어? 팔아버렸는데 일반 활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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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일반 활이 뭐야 그러면? 아니 왜 얘밖에 없냐? 데미지 센 게 좋은데? 일단은 살 순 있으니까 됐다? 구매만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제작으로 간 다음에 무기 개조 끼고 빌어먹을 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젠장을. 그냥 또 가만 보면 로프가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덫을 쓸 거면
Has to be Marad's guy.
폭탄 던지는 게 필요가 없고 폭탄을 쓸 거면 덫을 빼야 될 것 같은데.
Dervahl's thugs must have made it.
Maybe because he found something. Look at this. I think he drew a map with his own blood.
Right. Those kind of maps you know you better follow.
That might be Pitchcliff. He marked a spot to the north. Could be Dervahl's location.
My men are waiting outside of town. I'll grab them and meet you there.
야영지로 이동을 하라고? <clears throat> 뭐야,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꼈다. 안 되면 되게 해. 착! 그렇지. 하면 돼. 내려갈 때만 조심하면 되고. 내려갈 때만 길 잘 보고 뛰어내리면 돼.
아니 이거 일반 화살 한번 테스트 해볼까? 얼마나 이게 뭐뭐지 근데? 능력이? 가만히 있어봐라. 저 탄이 어떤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 오, 된다. 샤프샷 화살통. 아, yes. 이게 뭘 살 때마다 늘어나는구나. 잠깐만, 이러면 얘도 40발 되겠네? 30발? 이러면 상관없지? 재료가 근데 저 와이어인가 저거? 저게 좀 많이 들어가네.
I'll find a use for you.
요게 다른 활에 비해 좀 센 활인 것 같고, 요거는 뭔가 갑발을 찢어내는 듯? 이건 모르겠다. 이거 이 능력 어디서 봐야 돼 근데? 진짜로 어디서 봐야 돼? 이거 뭔지 어떻게 알아? 이게 보고 이게 보고 이게 보고 알려줘야지. 튜토리얼로 가야 돼? 하기 싫은데? 언제 또 그걸 하고 자빠졌어? 여기 있다. 적중시 데미지는 없지만 열상 효과가 좋다. 강력한 충격파로 기계 갑옷 부품 제거. 데미지는 낮은데 높은 명중률로 기계 부품을 제거. 자원을 제공하는 부품을 제거하면 추가 자원을 얻는다. 빵댕이에 달려있는 배터리를 깨면 거기에서 추가 자원이 나온다는 얘기네? 기계를 90초 동안 구속. 이거 아니야. 적중시 높은 충격 데미지와 중간 수준의 열상 효과, 공격력은 높은 활로 정확하고 정밀한 사격이 필요할 때 유용. 보라색이 영웅 방어구나 무기 보시면 된다? 아, 보라색에
They're scanning for me.
써볼까? 오, 야 미친. 개쩌는데?
와, 한 발 끼웠다. 존나 세다. 근데 활 장전하는 게 더럽게 느리다. 근데 미친 세다. 미친 개세다 진짜. 돌았나봐. 돌았나 맨. 요걸로 한 번에 약점을 빵. 느낌 알았어요? 얘는 엔간하면 여러 발 쏘면 안 되겠네? 안전한 상황 아니면 쏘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이거 원이 동그래졌을 때가 데미지 최고조로 달했을 때인 듯. 150, 105단다. 그때 맞춰야 돼. 지금. 지금. 그리고 찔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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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요 놈으로다가 확실하게 약점을 조지면 그 약점이 깨졌을 때 두 배로 나오고. 잠깐만, 안 보여? 지금? 아, 까비? 좀 개피로 만들고 해야겠네? 아야. 가자. 자, 다른 데 쐈다. 미안해. <laughs> 아니, 너, 쓰러진 애 쏴버렸네? 이것도 봐봐야 돼. 아, 좀 한 번만 맞아봐. 아이, 새끼야. 저 개 같은. 얼어붙어버리는 거구나. 아예 맞으면.
와, 얘 많이 더 뜯어졌다.
Not bad.
와, 은근히 마음에 드네 이거 화살. 재료 아니 활이 나오는 게 많이 나오지가 않는구나. 저런 애들 가슴팍 한 대면 터지겠다. 개세니까. 쌉 가능. 저 이거 저기 빠른 이동 있는 거 아니야? 전혀 다른 데로 가고 있네. 아예 없는 데로 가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고 그냥 쭉 들어가면 돼. 일로 쭉. 근데 길이 없는데? 이거 아 이게 길이야? <clears throat> 아 이게 길이구나. 엄매 벌써 2시야? <laughs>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르지? 야 나 왔어. 뭔데? 저 뭐 또 이상한 거 있다. 저 뭐냐?
Machines. Looks like they've been chained up.
저 뒤 하나 저 뭐냐 이거.
Dervahl's a tinker.
누구세요?
He probably experiments on them or strips them for parts.
Maybe I can use them to make some trouble. I'll go in first. Hold off until the fighting starts.
All right, we've got your back.
나 그냥 들어가서 휘저으면 되는 거지? 일반인과 기계 사살 확인. 이지하네. 충분히 만들어두고 먼저 껍데기를 벗길 수 있으면 벗기고. 쟤는 근데 묶여있는 거 아니야? 내가 치면 왠지 깨어날 것 같다? 가만히 몰래 다가와서 한번 건드려봐. 얘네 세뇌 될지도 모르잖아. 안 돼.
이거를 그러면은 죽이고 가야 돼? 얘네를 경계용으로 쓰나봐. 지나가면 반응할 거니까 그걸로 쓰나봐. 천재인데? 분명히 어디 뒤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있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 똥꼬가 하나씩은 있어. 없을 리가 없어. 분명히 똥꼬는 있다. 똥꼬를 찾아.
Show yourself, you miserable chuck.
아우 쉣.
Come out wherever you are.
뛰어서 들켰다. 와, 뒤질 뻔했네. 그냥 가지? 올라가고 앉아. 헉, 얘 대장이야? 대장이 왜 여기 있냐? 아, 아까 뼈다구가 뜨긴 했어. 대장 공격이 그러면 아우씨, 이거 찍었어야 됐나? 얘까지 찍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차피 못 찍네 그럼. 3포인트 있어가지고 어차피 못 찍었어. 휴먼 위치를 확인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얘네 봉인을 풀어줄 수 있나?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 걸까? 몰래 뒤로 빠진 다음에 최대한 뒤로 가서 숨을 수 있는데 이런데 근처에 풀숲이 없나? 쏜 다음에 뒤로 빠질까? 보이니?
Dervahl's men. It's about to get ugly.
쟤네 안 풀려! 이걸 사람한테 쓴 적은 없었지. 데미지가 어떨지 궁금한걸?
기다려. 확실한 놈만 쏘자. 아니면은 얘네 저 고정된 거 쏴볼까 한번? 깨지네. 가만있어, 가만있어, 풀어줘도 지랄이야, 지랄이 그냥. 죽어 새끼야. 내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풀어줬지. 이 새끼가 선빵을 때리네.
Nice. To a good hunt.
Right here, you sawed off!
Intruders! Unleash the machines! Shoot their chains!
Could shoot you with my eyes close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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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건 챙기고.
You can see them, they can't see you.
기계가 또 어디 있지? 요거 말고 밑에 있는 애 한번 쏴볼까? 나 위에 있으니까 나한테 관심 없지 않을까? 저런 애들 쏴서 맞추면 되잖아. 됐다. 아니면 이미 얘네들이 세뇌를 끝내놔가지고 애초에 지들끼리 안 싸운다든지?
As Story said, patience.
그러면 굉장히 피곤해지는데? 싸우냐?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왜 안 맞아? 봉인해제! 다 죽여. 어딜 때려야 깨지는 걸까? 아, 사슬을 때려야 깨지는 거네. 가만히 있어. 숨도 쉬지 마. 가만히 있어 그냥. 왜 나야 미친 개같은 이 배은맹덕한. 아, 물론 내가 네 갑옷을 다 베끼긴 했다만.
그거는 미안한데 어쩌겠니. 테스트 해보고 싶은 걸 싸가지 없네. 구해줬는데 뺨을 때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차징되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땡기고 나서 원이 다 찰 때까지 기다려야 데미지가 제대로 나오는데 그 전에 쏘면은 안 맞아. 약해. 쓰레기야. 그럼 얘네 두 마리를 먼저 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네. 어? 저 노란색 떠버리면 나한테 올 거야. 안 떠도 나한테 와. 내가 그래픽을 낮춰놔가지고 똥으로 보여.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날 뛰어라. 닭돌기야!
Look out, long leg!
살짝 오른쪽으로.
Dervahl's men.
빙고.
It's about to get ugly.
쫄로 가, 쫄로 가, 쫄로 가, 시켜, 쫄로 가. 저기 있잖아. 쫄로 가, 쫄로 가, 엄마, 쫄로 가, 엄마. 아이고, 미친 새끼. 아니야, 나 있는 거 몰라, 나 있는 거 몰라, 나 있는 거 몰라, 나 있는 거 몰라, 나 있는 거 몰라. 그치, 그치, 글로 가, 글로 가, 글로 가, 글로 가, 글로 가. 아니, 쏘잖아. 날 보지 말고 뒤를 보라고, 이 밥팅아. 그래. 걔랑 놀아.
Here we are.
난 얘 총을 뜯을 준비를 해야 돼. 데미지도 안 들어가네. 총 뜯어버리고.
안 보여.
Intruders! Unleash the machines! Shoot their chains!
왜 갑자기 구르고 난리니? Headshot. 자, 이제 내가 할 일은
<sighs> They're still looking.
하나다. 저 밖에 있는 애들 다 풀어줘 버리는 거. 그러면은 알아서 다 싸울 거야. Oops. 너 나 못 봤어야 돼. 너 뒤져. 나 보면. 오케이? 안 봐도 뒤져. 좋았어. 이제 밑에 가서 묶여있는 애 풀어줘. 저런 애들. 여기서 안 보이네? <clears throat> Headshot. 닭둘기가 좀 더 지랄 맞지 않나? 풀어줄게. 싸워. 너의 힘을 보여줘. 둘기둘기 닭둘기. 저놈도 풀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 얘 어디 갔냐? 어? 저기 있지 않아? 없어졌네? 어디 갔지? 상황 정리. 아직 한 발 남았다.
Calm.
Headshot. Double kill. 좀 뒤로 빠져서 들어오게 만들고 뒤로 확 돌아. 저놈도 잡아야겠는데? 제일 위에 있는 애?
죄다 대장이야? 나보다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싹 다 대장이냐? 이러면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 안 올라오면 나 폭탄 까버려. 새끼들아.
Definitely someone up there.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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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지릿? 자라자라. 이건 어때?
Out already?
나 이거 폭탄 마음에 든다 이거. 쓰는 방식이 너무 좋은데? 괴롭히는 거? 사람한테 얘를 쓰면 어떻게 될까? 땅으로 그대로 꼬꾸라질까?
Something above us.
한 명만 올라오면 안 돼? 나 이거 좀 쏴보게. 히히. 어?
It's not gonna do it.
아, 끌려오네. 안녕?
Got you.
나 찾았어? 야, 그거를 눌러서 피해버리냐.
Say goodbye.
It's a bloody
어떻게 돼먹은 반사신경이야. 내가 못 맞춘 거였네. 사람을 파괴해야 이 물약이 잘 나온다고. 나는 그리고 그 물약으로 체력을 채운다고. 아,
You're not gonna see it coming.
Must be around here somewhere.
아까 내 거 폭탄에 그래도 많이 죽긴 했네. 이 아저씨는 팔다리가 다 사라졌다? 눈에 묻힌 거야? <clears throat> 아, 눈에 묻힌 거였구나?
You pick a fight with the best the claim has to offer.
조용히 해봐. 파밍 좀 하게. 나 말리지 마.
상자 아니야 이거? 점화기가 누구 거지? 아, 닭. 닭둘기. 나는 얘를 풀어준 기억이 없는데 얘는 어디로 갔냐? 지 맘대로 어디 이동을 해버렸네? 얘가 고놈이야? 풀어준 기억이 없는데? 지 혼자 탈출을 했나봐. <clears throat> 맞아, 나 지금 누구 찾으러 왔지? 부비트랩.
Dervahl says you gotta eat dirt.
쟤 뭐야? 귀때기에 귀마개 끼고 있나? 소리로 공격하는 거 안 통하겠네 그럼. 아, 귀마개 끼고 있다. 방금 대놓고 네 앞에서 숨었는데 그걸 못 찾으면 어떡하니 너는? 눈이 있어 없어?
You're going.
내 실수 미안. 머리 좀 어떤데? 내 최고 데미지 활 어떤데?